네, 안녕하세요. 김성철입니다. 자, 오늘도 이 레이크머티리얼즈 알아볼 건데요. 자, 이번 연도 초부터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전고체 배터리의 핵심 재료인 이 황화 리튬에 대해서 특허를 낸 게 부각되면서 상승 랠리가 시작되고 있죠. 자, 레이크머티리얼즈 같은 경우 21년도 12월, 자, 21년도 12월에 이 황화 리튬 관련 특허를 출원하고 22년도 6월에 특허 공개를 완료했어요. 당연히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세상에서 처음으로 황화 리튬을 만들었다는 건 아니고 바로 저렴한 이 저가의 황화 리튬을 개발하는 법을 연구해서 특허를 낸 거죠. 자, 그렇다면 이게 왜 중요한지 지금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본격적으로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현재까지 이 전기차에는 이 리튬 이온 배터리가 사용되고 있어요. 이 리튬 이온 배터리 같은 경우 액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안정성도 떨어지고 충전 시간, 이 충전 시간은 길어지면서 또 주행거리는 짧아요. 바로 그걸 보완시킨 게, 자, 보완할 수 있는 게 바로 에너지를 밀집시킨 이 전고체 배터리라는 거고요. 그리고 그 전고체 배터리를 안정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게 바로 황화 리튬이에요. 바로 이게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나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강한 모습을 이어오는 이유인 거죠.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 지금 시장에서 이 꿈의 배터리라고도 부르죠. 당연히 개발이 완료되고 상용화 된다면 충전 시간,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과 반대로 충전 시간도 짧아지고 이 주행거리는 길어지면서 안정성 또한 크게 증가할 거예요. 자, 하지만 현재까지 확실하게 이 전고체 배터리를 상용할 수 있는 기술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꿈의 배터리라고 부르는 거죠. 그러한 과정 속에서 현재 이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라는 기업의 황화리튬, 자, 황화리튬은 파일럿 라인이 완공되어 있어요. 바로 이 양산이 가능한 단계에 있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현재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거긴 한데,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의 황화 리튬 같은 경우는 공정 개발을 진행 중에 있고 양산 설비, 지금까지는 양산을 못해요. 양산 설비를 이번 연도 말에 준공한다고 하는데 뭐 실험하고 완공하고 하는 데는 2년에서 3년 정도는 더 걸릴 수 있어요. 여기까지만 들어보면 당연히 이수 스페셜이 이미 개발을 끝내고 이 공장까지 완공한 상황이기 때문에 더 좋아 보이죠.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. 당연히 이미 이 황화리튬을 전고체 배터리에 결합할 수 있는지 실험을 끝내고 양산할 수 있는 공장을 지었다는 건 전고체 배터리 기업들의 이 황화리튬을 납품하면서 매출을 증가할 수 있는 요인이긴 하지만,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게 뭔가요? 이 전고체 배터리, 자, 전고체 배터리는 아직까지는 꿈의 배터리라는 거예요. 이 전고체 배터리가 상용화돼야지 황화리튬, 이 황화리튬이라는 것도 뭐 매출이 증가하고 팔 수 있는 거예요. 팔리지도 않을 걸 만들어서 뭐 하겠어요. 당연히 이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하고 연구하는 과정에서 이 황화리튬을 사용해서 연구하고 그럴 수 있어요. 하지만 뭐 파는 것도 아니고 연구하고 개발하는 과정에 이 황화리튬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할까요? 이 황화리튬이 많이 필요한다고 한들 이 전고체 배터리가 바로 전기차에 들어가고 사람들이 그 전기차를 사야지 계속해서 팔리는 거잖아요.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황화리튬 관련주들이 현재의 주가는 기대감, 자, 황화리튬 관련주들의 현재의 주가는 기대감이 만들어낸 상승이라는 거예요. 나쁘게 말하면 이 거품, 자, 거품이라는 거죠. 거품은 언젠간 빠지게 돼 있어요. 하지만 이 레이크머티리얼즈 같은 경우, 자, 미래성만 바라보고 있는 이 황화리튬 사업이 아니더라도, 자, 본업인 반도체, 이 반도체에서 안정적인 매출을 만들어내고 있어요. 사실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이 2차전지 황화리튬 사업이 아니더라도 주요 본업은 반도체 사업을 영위하고 있죠. 반도체가 주력 사업으로 이 매출, 자, 매출의 50%에서 60% 정도가 반도체에서 나오고 있어요. 당연히 거품, 자, 이 거품이 끼어도 덜 끼인다는 거죠. 그렇다는 뜻은 조정이 나와도 다른 황화리튬 관련주에 비해서 덜 나온다는 거고요. 이 황화리튬 기술만 가진 기업이랑 황화리튬도 하면서 매출의 절반을 가지고 오고 있는 이 반도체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랑 어디가 더 안정적이겠어요? 여기까지만 들어보면 엄청 좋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, 당연히 주가가 급등을 보여줬던 만큼, 자, 급등을 이렇게 보여줬던 만큼 조정은 어쩔 수 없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. 자, 현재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에 투자 중이신 분들은 물론 이 미래성, 자, 미래성을 바라보고 투자하신 분들도 많겠지만, 뭐 분명 금양이나 에코프로 같이 가파른 우상향을 기대하고 매수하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. 평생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어요. 뭐 실적이나 안정적인 기술력으로 오른 주식이 아니라 이 기대감을 가지고 오른 주식은 이 기대감이 상실하는 순간 회복할 수 없을 만큼 주가가 쭉 빠지고 다시 회복하는 데는 엄청 오래 걸려요. 현재 뭐 차트 흐름이나 이 전고체 배터리라는 미래성, 자, 미래성만 있는 재료의 특성상 지금 이 레이크머티리얼즈 조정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자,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같은 경우는 더 심하겠죠. 물론 제가 뭐 레이크 머티리얼즈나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나 안 좋은 기업이라고 말하는 거 아니에요. 이 꿈, 자, 꿈의 배터리라는 엄청난 미래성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, 자, 성공적으로 상용화 된다면 주가는 걷잡을 수 없을 만큼 날아갈 거예요. 자, 하지만 지금 당장을 말하는 거죠. 그만큼 이 매수 타점을 잘 잡아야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는 거고, 괜히 조급하게 오른다고 따라 샀다가는 고점, 이 고점에 물려버릴 수도 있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매매를 할 때 하더라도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매매를 해야 돼요. 잘 알지도 못하고 샀는데 주가가 떨어진다면 불안해서 팔게 되잖아요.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도 괜히 조정 구간에 흔들리지 마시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게 제가 영상 올려드리는 거고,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번호, 자, 제 번호로 레이크라고 남겨주시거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평단가, 자, 평단가 남겨주시면 제가 레이크 관련 자료 정리해 놓은 거 전부 다 보내드리고, 이 평단가에 따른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이 매매, 자, 매매 전략도 짜드리고 있으니까요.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꼭 남겨주시고요. 자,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지금 자, 국내 대표 배터리 기업 3사 어디예요? 바로 삼성 있고 LG 있고 뭐 SK 있고, 삼성 같은 경우는 삼성 SDI, LG는 LG 에너지 솔루션, SK는 SK온 말하는 거예요. 자, 이 세 기업이 이 황화리튬을 사용한 전고체, 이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를 언제로 잡고 있는지 아세요? 아무리 빨라도 2026년에서 27년, 평상적으로는 2030년 정도 보고 있어요. 자, 그 도요타, 최근에 핫한 도요타에서도 2027년 정도 보고 있죠. 아직까지 기간 한참 남았죠. 자, 그만큼 이 전고체 배터리라는 게 아직까지는 체계화되어 있지가 않아요. 자, 하지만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의 황화리튬 공장이 개발 연구가 끝나고, 제가 2, 3년 정도 걸린다 했죠. 끝나고 완공될 때쯤에는 전고체 배터리가 어느 정도 이 상용화 되기 전 시기와 맞아 떨어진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황화리튬 양산이 가능한 이 이수라는 기업에 밀리지 않는다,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현재 특허, 자, 특허 낸 황화리튬은 일반 황화리튬이 아니라 보시다시피 이 저가의 황화리튬이에요. 제가 계속 말씀드리다 보니까 이수 스페셜이라는 기업과 비교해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, 뭐 그렇다고 이수 스페셜이 안 좋은 기업이라는 건 아니에요. 자, 좋은 기술력 가지고 있고 미래성도 좋죠. 자, 하지만 서로 결이 조금은 다르다라는 거예요. 이 황화리튬, 자, 황화리튬 같은 경우 천연 광물이 아니라서 합성이 필요해요. 바로 이 황과 리튬을 합성해야 하는 거죠. 그리고 이 황과 리튬 같은 경우 개별의 재료값이 비싸진 않지만 이걸 합성하는 과정이 복잡해서 그 과정 속에서 현재 상용화되어 있는 리튬, 자, 리튬 이온 배터리보다 무려 이 5배 정도나 비싸져요. 하지만 이 레이크머티리얼즈 같은 경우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바로 저가의 물질을 이용해서 단시간 내에 이 저렴하게 황화리튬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 방법을 개발했죠. 이거에 대한 특허, 이 특허를 가지고 있는 거고요. 당연히 저렴한 황화리튬, 이 저가의 황화리튬인 만큼 뭐 이수의 황화리튬보다 상품성은 부족할 수 있어요. 하지만 부족하다 해도 큰 차이 없이 훨씬 저렴한 황화리튬이라면 시장에서 관심을 안 받을 수가 없겠죠.
실제로도 세계적인 1등 배터리 기업이 어디인가요? 바로 CATL이죠. 이 CATL 같은 경우 중국의 기업이에요. 중국. 자, 중국 같은 경우 이 고품질, 물론 고품질이면 좋죠. 자, 고품질보다 이 품질이 뭐 중간 정도만 가더라도 저렴한 걸 선호해요. 저렴한 걸. 자, 그렇다는 뜻은 당연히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의 황화 리튬이 이 중국의 CATL에서 관심을 가질 만한 재료라는 거죠. 1등 기업과 엮이면 이수 스페셜 그 이상은 충분히 갈 수 있어요. 그리고 요즘 이수가 아니라 이 레이크, 자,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삼성 SDI와도 업무 협약을 준비 중이다. 이런 찌라시들도 많이 돌더라고요. 전기차 시장은 앞으로도 성장할 수밖에 없어요. 자, 현재까지만 봐도 이 테슬라 얼마나 컸는지 아시죠? 앞으로의 성장성, 이 전기차 시장은 더 가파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. 미래에는 내연기관차 다 사라지고 뭐 전기차, 뭐 수소차 이런 2차전지 자동차들이 길거리에 돌아다닐 수밖에 없어요. 자원은 언젠간 고갈될 거고 그걸 대체할 수 있는 수단이 만들어진다면 당연히 새로운 대처 수단이 새롭게 살아나는 거고요. 그게 바로 2차 전지인 거고요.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당연히 2차 전지 시장과 함께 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같은 경우는 계속 개발과 연구될 거고 기업뿐만 아니라 정부에서도 전기차, 이 전기차 배터리에 들어가는 재료들에 대해서 이 국책 과제도 내면서 지원 중에 있어요. 자, 그렇게 된다면 전고체 배터리에 들어가는 이 황화리튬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이 레이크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미래성, 자, 미래성은 이미 보장되어 있다는 거예요. 내연기관차만 봐도 몇십 년 동안 이어져 왔는데 이제 새롭게 시작되는 전기차가 몇 년 반짝하다 끝날까요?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아직까지 주가는 현실적이기보다는 이 기대감, 자, 기대감으로 만들어낸 주가이기 때문에 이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. 당연히 뭐 3년, 5년 나는 장기 투자, 자, 장기 투자 하시겠다, 하겠다, 이러신 분들은 안 물어보셔도 괜찮아요. 그냥 사시면 됩니다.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라는 기업이 뭐 기술력이 다 사기였다, 뭐 사기였고 황화 리튬이라는 게 허상뿐인 합성 물질이다, 이런 게 나오는 게 아닌 이상 3년, 5년 뒤에는 주가가 크게 올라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자, 하지만 나는 시드머니도 적고 돈을 빨리빨리 불려나가고 싶은데 이러신 분들은 굳이 레이크에 많은 금액을 투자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. 정리해서 말씀드리면, 자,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라는 기업은 이 황화 리튬, 자, 황화리튬이라는 미래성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지만 아직까지는 이 황화리튬이 상용화되지 않은 허상이 만들어낸 주가이고 결국은 그렇다는 건 이 조정, 자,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가파른 상승에 뛰어들기보다는 상황을 지켜보면서 이 조정, 자, 조정 구간의 매수 타점을 잘 잡아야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. 자, 제가 이런 내용들 정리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꼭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꼭 남겨주시고요. 가지고 있으시면 매매하시는데 무조건 도움 되실 거예요.
자, 그리고 계속해서 알아보기 전에 제가 이번 연도에 큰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종목들 이렇게 준비해 놨는데요. 이 섹터가 왜 오를 건지 당연히 설명드릴 거고요.
자, 비용 드는 거 하나도 없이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1번 남겨주시는 분들은, 자, 모든 분들께 제가 분석 통해서 뽑아놓은 종목들이에요. 큰 상승 가능한 이 숨겨놓은 종목들, 자, 종목명이랑 매수가 알려드릴 거고요. 자, 그냥 이 숫자 1, 자, 숫자 1번만 편하게 남겨주시면 돼요. 일단 이 최근 시장에서 가장 핫했던 테마가 뭐였죠? 바로 2차 전지. 자, 2차 전지였어요. 에코프로나 이 에코프로 BM만 봐도 주가에 엄청난 상승이 있었죠. 하지만 이 아무리 강한 섹터라고 해도 수급이 영원하진 못해요. 모든 뉴스에서 말하고 있죠. 2차 전지의 뒤를 이을 새로운 주도주를 찾아라. 자, 이번 달은 이 보시다시피 세계적인 경제지표 부진, 그리고 물가 상승 압력 등의 영향을 받는 데다가 이 달러 채권금리도 반등하면서 국내 증시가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. 자, 이 쉬어가는 타이밍이라는 거예요. 쉬어가는 타이밍이 장인데, 하지만 오히려 이 시기를 변곡점으로 삼아서 이 차세대 주도주, 자, 주도주를 발굴하고 매수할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이라는 거예요. 이렇게 주가가 주춤할 때, 이럴 때일수록 에코프로나 뭐 금양, 모두가 알고 있는 에코프로나 금양같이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종목들을 저점에서 미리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이 모두가 살 때 사면은 그땐 늦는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도대체 어떤 섹터에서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느냐? 일단 저는 이 AI, 그리고 반도체, 마지막으로 이 폐배터리, 이렇게 세 가지가 이 주식시장을 다시 한번 이끌어 갈 거다, 이렇게 확신하고 있어요. 당연히 이 근거 없는 제 생각이 아니고 이유가 있는 판단이라는 거예요. 자, 빠르게 하나씩 설명드리면, 자, 일단 AI, 뭐 챗GPT나 이 AI에 대한 기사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지금 전 세계적으로 난리가 나 있는데, 보시다시피 뭐 AI 기저귀부터 AI 챗봇, 뭐 AI 플랫폼을 활용한 신약 후보 물질 도출, 여러 세계에서 이 AI 기업들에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. 그런데 이 AI 테마가 엄청난 수급을 받았던 적은 아직까지 한 번도 없어요. 그만큼 이 투자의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죠. 그리고 이 국내 AI 기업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그만큼 수혜를 받을 종목을 추려내기가 쉽다라는 거고요. 자, 다음으로는 반도체. 뭐 언제적, 이건 언제적 반도체냐? 삼성전자 다 죽었다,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, 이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 바로 반도체와 외인들. 자, 반도체와 외인들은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. 지금 반도체 부진한 건 사실이에요. 뭐 그런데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나라 대표 주식은 삼성전자죠. 이 반도체가 과연 이렇게 쉽게 무너지고 끝날까요? 오히려 지금이 기회라는 거죠. 최근까지 이 반도체가 부진했던 게 수급이 2차전지 쪽으로 몰리기도 했었고, 미국의 중국 규제, 자, 다 알고 계시죠? 미국이 중국 규제로 실적 등의 타격이 있었지만 이미 반도체 업계에서는 보시다시피 이 회복기에 들어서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고, 중국 반도체 장비 반입 금지나 뭐 미국의 반도체 보조금 독소 조항, 아니면 뭐 일본의 화이트 리스크에서 이 한국 배제, 이러한 큰 갈등이 정상회담, 자, 이 정상회담 등을 계기로 서서히 해소되고 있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. 이러한 내용을 보고도 이 반도체는 끝났다, 과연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까요? 이 반도체야말로 매수 타점만 잘 잡으면 장기 투자, 바로 장기 투자와 최고의 우량주를 매수할 수 있는 최고의 섹터라는 거죠. 마지막으로는 바로 2차 전지인데요. 자, 2차 전지에서 이동할 주도주, 자, 주도주를 찾으라면서 왜 다시 2차 전지를 말하냐 이렇게 말하실 수 있는데, 제가 말하는 건 바로 이 폐배터리입니다. 자, 지금 이 미국, 자, 미국이나 유럽, 그리고 이 국내에서 공통으로 돈을 투자하고 있는 것이 바로 폐배터리예요. 얘네가 왜 그렇게 폐배터리에 관심을 갖고 있냐? 기사에서도 대놓고 나와 있죠. 이 돈 되는 폐배터리, 자, 이 사업이 돈이 되기 때문이에요. 이 기업에게 돈이 되면은 당연히 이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돈이 되는 거고요. 이 전기차도 당연히 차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이 폐차를 해야 되는데, 자, 지금 전기차 시장이 얼마나 성장했죠? 이 전기차 시장은 가면 갈수록 내연기관차보다 커갈 수밖에 없고, 결국 이 폐배터리, 자, 폐배터리 시장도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. 지금 이 전 세계의 폐배터리 시장이 2030년도, 자, 2030년도 70조 원에서 2040년도까지 230조 원, 무려 230조 원까지 성장할 전망이라고 하는 데다가 이 전 세계 전기차 폐차 대수는 1세대, 자, 바로 1세대 전기차가 폐차되는 2025년을 기점으로 56만 대에서 2040년까지 4227만 대까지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어요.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치고 진짜 블루오션이라는 거죠. 자, 특히나 이 배터리 원료가 하나도 나지 않는 우리나라에서 저렴한 비용으로 이 원료를 확보할 수 있어서 이 폐배터리 사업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어떤 기업이든 간에 탐낼 수밖에 없고, 한 번도 이 고평가를 받지 않은 바로 저평가되어 있는 엄청난 섹터라는 거예요. 자, 제가 2023년도, 꼭 2023년도가 아니더라도 새로운 주도주, 이 AI, 반도체, 폐배터리에 대해서 왜 새로운 주도주가 될 것이고 매수해야 되는지 설명드렸는데, 또 여기서 이 관련주들은 엄청나게 많아요. 제가 이 큰 종목들만 추려놓긴 했는데 이걸 제외하고도 무수히 많다는 거죠. 이 많은 종목 중에서도 이 회사의 재무, 그리고 이 미래성, 자, 미래성과 사업성 등을 파악하고 성장 기대값이 가장 높은, 자, 바로 저평가된 주식을 찾는 게 에코프로, 금양 같은 기업을 찾는 방법이겠죠. 자, 화면 한번 보시면 제가 가려놓은 종목들이, 자, 이런 가려놓은 종목들이 이렇게 바로 제가 판단해낸 그런 종목들인데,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위에 보이는 제 번호 010-9589-1279번으로 문자 1번, 자, 숫자 1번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알려드릴 거고요. 당연히 제가 가려놓은 이 종목들 종목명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것들이 왜 대장주로 갈 것인지, 왜 많이 오를 것인지에 대해서 이 근거, 이 근거에 대해서도 다 설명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1번만 편하게 연락 남겨주세요.